찬송가 이백팔십 장 천부여 의지옵소서. 우리 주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니다 주 너를 외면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에 흘려주시니 어대에 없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천부터 계신 주께서 영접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주시니 그 사랑 나 넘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에 흘려주시니 어대에 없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의 순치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에게 도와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에 흘려주신 내 고백이 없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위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에게 주께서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서 미련함을 벗겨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가 때에 맞는 언어를 사용할 줄 알고 우리가 때에 맞는 상황에 맞는 행동이 있기를 원하고 우리가 때에 맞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의 우리의 영적인 바른 자세를 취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바른 자세를 취하여 살아갈 줄 아는 참으로 지혜로운 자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오늘도 저희들을 사로잡아 주시되 특별히 입술에 파수꾼 세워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허망한 대로 향하여 가지 않게 하시며 사탄의 조종과 조롱을 받는 생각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성령 하나님께서 사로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나이다. 하나님이여 저들의 간절한 기도, 간절한 소원 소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시고 영광 드러내시옵고 오늘은 또한 수요일입니다. 이 새벽 제단부터 저녁 수요일 밤 기도회까지 성삼위 하나님 영광 올려받아 주시옵고 예배하는 자들을 이 시간 바람 천사들을 통하여 불러 모으시고 불꽃 같은 천사들을 통하여 이곳의 예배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참으로 복된 예배 시간이 되도록 우리 아버지가 축복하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저들의 삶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형통한 날 하나님 아버지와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한 날 되도록 우리 아버지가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칠 절 말씀부터 구 절 말씀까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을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다니는 살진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을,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어, 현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아멘. 제가 시력이 좀 안 좋아서 자꾸 틀리게 읽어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 오 장 칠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유다를 사하지 않는 이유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유다를 사하지 않는 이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아, 먼저 성경에는, 한글판 성경에는 내가 어찌 너를 사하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여러분들 번역이 되어 있는데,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대한 말씀으로 이스라엘의 심판에 이것을 가리켜서 불가피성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심판의 불가피성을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 숭배하며 우상을 가리켜, 즉 여호와를 가리키지 아니하고 우상을 가리켜서 그들은 맹세한 것이 그들의 바벨론을 통한 심판을 받는 원인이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의 이유를 찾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세리문답 이제 일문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그로 인하여 기뻐하고 내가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맨날 우거지 바가지상 쓰고 슬픔 가운데 좌절 가운데 낙심과 그런 가운데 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즐겁게 하고 소망 가운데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쁨으로 소망으로 감사함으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은 항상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뭐하라? 기뻐하라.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기쁜 일 없, 없, 없겠지만 즐거운 일이 많지 않겠지만 그래도 누구 때문에? 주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나는 오늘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생각할 때 나는 행복하고 믿음의 선한 청지기적 삶을 살아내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살아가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이 말은 뭐냐면 그들이 여호와를 섬기기로 맹세하였으나 그 맹세를 저버리고 우상 숭배를 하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맹세를 혹은 시내산의 맹세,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에 보면 어, 시내산에서의 맹세가 있고, 또 하나는 요시야, 요시야가 여러분 생각하면 늘 따라오는 단어가 수식어가 종교개혁 이렇게 따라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시야 왕 때에 종교개혁할 때에 맹세가 있었다고요. 그것은 열왕기상 이십삼 장 삼 절과 역대하 삼십일 장 삼십이 장에 보면 이러한 요시야의 종교개혁의 맹세가 있었다. 오직 누구만을 섬긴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번역의 뜻은 한결, 한결같이 통하는 것은 뭐냐면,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맹세하였고 하나님은 축복으로 응답하셨는데 그 축복과 그 응답의 결과로서 하나님 앞에 선한 행동으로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배교, 배교라고 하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것을 가리켜서 배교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로 배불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할렐루야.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 이거 등골이 서늘하잖아요. 여러분, 간음의 창기가, 창기가 여러분 간음도 안 되지만 이 창기의 집에 모여서 성경의 잠언서의 말씀에 보면, 잠언서의 말씀에 보면 거기에 아버지도 그 여자에게로 가고 아들도 그 여자에게 가고, 여러분 한 여자를 두고 아버지도 그 여자를 어, 보고 남자도 그 여, 어, 아들도 그 여자를 봤다. 얼마나 끔찍한 사건입니까? 그런데 마치 이것을 무엇으로 상징하냐면 영적으로 상징하거든요.
똑같이 아버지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또 그 아들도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고 이렇게 우상 숭배했던 모습들에 대한 표현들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은유법적으로 성경은 설교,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팔 절 말씀을 풀겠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진 수말 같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어, 뭔 생각을 해봤냐면, 여러분, 어, 제주, 얼마 전에 우리 제주도 가서 어, 그 말고기를 먹었거든요. 말고기를 먹고 또 말로 어, 그 가공한 식품들이 있어요. 말뼈 어, 가공한 것이 있고, 또 하나 말기름으로 크림을 만, 핸드크림을 만드는 것도 있고, 또 먹는 음식을 가공해서 어, 이렇게 팔고 있는 그 가이드의 말에 의하면, 여러분 한번 제가 여러분 질문, 그 가이드가 똑같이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여러분, 말들 중에서 이 말 가운데 조랑말이든 큰말이든 장애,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말 보았소? 라고 물었더라, 묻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어려서부터 이 당나귀부터 시작을 해서 말을 제 주변에 이렇게 연상을 해보니까 말, 다리 저는 말 봤어요, 여러분? 태어나서, 태어나서 이게 다리 절고 그 다음에 눈이 한쪽 멀고, 어? 뭐가 이상이 있는 말 보셨냐고. 한 번도 보지 못했죠. 그러면서 원래 말이라고 하는 것은 선천적으로요, 선천적으로 기형이 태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연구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말에게는 특유한 그 버릇이 있는데 그게 뭐냐? 자기의 친족의 디엔에이가 있는 것은 절대로 교미를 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아버지 디엔에이나 어머니 디엔에이가 있는 그 친족끼리는 절대 교미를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근친 간의 교미가 없기 때문에 이 장애의 말이 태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그러면 그 디엔에이를 어떻게 알아보냐? 똥 배설할 때, 똥 배설할 때 아버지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으면 그 똥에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머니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으면 그 디엔에이, 똥에서 어머니 디엔에이 냄새가 나기 때문에 절대 암컷과 수컷이 합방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럼 어떻게 그 냄새를 맡느냐? 그 가이드가 하는 말이 항문에다가 코를 대고 냄새를 맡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아, 우리 아버지 혈통이구나, 우리 어머니 혈통이구나. 그러면 절대 아무리 같이 한 방에 놓아도 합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가이드가 우리한테 하는 말이 참 말만도 못한 인간들이 많다. 그러니까 말 짐승만도 못한 인간들이 이 땅에 너무 많다. 이런 말을 하면서 제가 그 가이드의 말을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저기 보면 두루다니는 살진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지르는도다. 여러분, 말도 자기 친족 혈통, 아빠의 친족 혈통을 따른다 안 따른다? 안 따른다. 어머니의 친족 혈통은 따른다 안 따른다? 안 따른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거 상관없이 하 이웃의 아내를 따르면서 소리 지르는, 마치 이 수말같이 소리 지르고 있는, 그래서 두루다니는 살진 수말같이라고 하는 말은 제가 주석을 찾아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수말이 건강하면 이게 성욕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이 성욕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 그 암컷의 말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리 지르면서 수말이 암컷을 찾게 되면 뭐하냐? 아, 이제야 찾았다 하고 아! 하고 뭐예요? 소리를 높인다는 거예요. 그것을 연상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돌아다녔는가, 아, 이제야 만났다라고 하는 그 승리의 함성과 같은 쾌가의 말이 소리 지르는 그 소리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이 말이라고 하는 녀석은 참 대단한 녀석인데 이 수말같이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질렀다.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 북쪽에서 내려오는 수많은 우상 숭배들을 바라보고 자기 땅들에 있는 우상들을 바라보고, 야, 이제 하나님을 발견했다. 이제 하나님을 찾았다. 그들이 우상 숭배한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각기 자기 아내가 있습니다. 아멘. 이웃의 아내는 전부 다 간음이고 음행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아내입니다. 다른 신들은 다 뭐예요? 이웃의 아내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가끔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거 여러분 들었죠? 여러분, 총각과 처녀가 연애하는 것 흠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호라비와 과부가 연애하는 것은 흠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나 남편 있는 여자가 남편 그 두고 또, 또 여자 있는 남자가 그 아내를 두고 서로 연애하는 것은 여러분 철저하게 여러분들 회개하고 막아야 될 사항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처녀 총각들이 연애하고 결혼하기 위해서 그 연애하는 것은 다 이해가 되나, 또 여러분 과부나 여러분 호라비가 서로 연애하는 것은 내가 제가 이해가 되나, 그러나 남편 있는 여자 또는 여자, 여자, 여자가 있는 남편들은 절대로 그 짓거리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남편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남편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고 다른 남자를 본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상 숭배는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가능하지 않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 칠 절 말씀을 받아, 받으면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의 죄를 음행으로 묘사하다가 여기서는 유다 남성들의 실질적인 음행을 지탄하는 듯한 그런 표현으로 하나의 짐승을 동원했는데, 어떤 짐승을 동원했다? 아주 영양 상태가 좋은 아주 건장한 말, 살찐 수말, 아주 포동포동 힘이 좋은 이 살이 오른 수말을 가리켜서, 건강 상태가 좋은 말을 가리켜서 마치 성욕에 이끌려서 여자집을 돌아다니는 그러한 상태를 표현하여 저들이 우상 숭배에 하나님이 그렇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좋은 것들을 풍요롭게 주시니까 그것을 먹고 살이 포동포동 져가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뭐에 빠지는 거예요? 우상 숭배에 빠졌다. 그러니 내가 유다를 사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제목이 뭐예요? 유다를 사하지 않는 이유거든요. 하나님은 이런 유다를 절대로 사하지 않겠다. 이 하나님의 결심, 하나님의 단호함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 절 말씀이에요. 구 절. 자, 내가 어찌, 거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잘못하면 벌하신 하나님 믿습니까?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 하신 하나님이시다? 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도 보면, 자, 오 장에 여러분들 이십구 절 말씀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러분, 부정 플러스 부정은 뭐라 그랬어요?
강한 긍정이거든요. 거기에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은 뭐 하시는 하나님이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반드시 하나님은 뭐한다? 심판한다. 이게 답이에요. 또 하나 구 장 구 절로 한번 가보시기를 바래요. 구 장 구 절로 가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함께 봐요. 시작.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은 사하지 아니하고 뭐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다. 또 어떤 하나님이시다? 벌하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 유다 예루살렘은 유다를 향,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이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하여서 계속하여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의 심판의 불가피성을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종교적이며 도덕적으로 음행을 행하는 백성을 하나님은 벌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살아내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성령 앞에서 바르게 살기. 아멘. 오늘 하루도 내게 주어진 이 하루를 어떻게 살다가 바르게 살다. 바르게 산다라고 하는 뭐예요? 내 사고 가운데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있다 없다? 없다. 내 마음속에 어느 어떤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을 꿇어야 된다, 안 꿇어야 된다? 안 꿇어야 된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을 바로 보고 듣는 것을 바로 듣고 말하는 것을 뭐하고 바로 말하고 행동도 어떻게 하고 바르게 행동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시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에 칠 절 말씀처럼 우상 숭배하고 음행하고 팔 절 말씀처럼 살진 수말같이 성욕이 헐떡거리면서 다니고 또, 어, 또 구 절 말씀처럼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반드시 보복받고 심판받는 그러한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경건한 신앙인, 아멘, 믿음의 신앙인으로 성장하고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는 이 새벽 제단에 기도하는 모든 간구, 모든 소원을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오늘도 밴드와 유튜브로 듣고 있는 모든 성도들 이 말씀 듣고 은혜 받으시고 반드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레미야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유다를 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능력되고 그 말씀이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씀 되게 하셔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우리의 생사 화복이 그분 안에 있음을 알고 우리가 깨어 기도와 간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 내주유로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전능하신 전능자 앞에서 우리의 삶을 바르게 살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심령 위에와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